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주한이? 그렇지. 주한이랑 누가 함께 하신다고? 그렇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항상 함께 하시려고 하신 하나님이 있는데, 어, 전도사님이 어떤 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분이 어느 날 꿈을 꾸게 됐어요. 전도사님이 아는 분이 꿈을 꾸게 됐는데, 혼자서 사막 한가운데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모래가 깔려있고 사막인데 주변에 막 물도 있고 막 마치 해안가 같이 날씨는 더워 죽겠는데 몸은 더운데 물도 있고 그리고 아래에는 모래가 깔려있고 주변에 완전 해안가 같이 꾸며져 가는 거예요. 걸어가는 길이. 근데 옆에를 돌아보니까 나 혼자 걷고 있는 게 아니라 한 분이 같이 걷고 계셨어요. 그 한 분이 누구였냐? 바로 하나님이 옆에서 같이 걷고 있는 꿈을 꾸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발자국이 네 개여야 되는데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어, 왜 발자국이 두 개지? 아, 하나님, 내가 힘든 시기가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내가 힘들어지니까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구나. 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구나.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꿈속에서 내가 힘들던 시절을 떠올리며 내가 이때 하나님을 원망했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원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 곁에 떠나실까요? 안 떠나실까요? 음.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뒤를 돌아봤는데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아, 나는 혼자 걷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가 힘들 때 너를 떠난 게 아니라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었기 때문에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셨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같이 옆에서 내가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재밌을 때 같이 걸어주시다가 내가 학교를 다니고 학원을 다니고 나이가 점점 들어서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조금씩 잊어갈 때면 하나님께서 내 옆에 계시는 게 아니라 내 아래에서 나를 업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리가 다치고 힘들 때 엄마가 안아서 들어주고 아빠가 안아서 들어주고 엄마가 업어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아무리 나이가 많고 나이가 어리고 이런 것들에 상관없이 힘들 때, 지칠 때, 그리고 혼자라고 생각될 때 항상 우리를 업어주시면서 함께 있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오늘 창세기 이십팔 장에도 한 명의 주인공이 나오는데 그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이삭의 아들 야곱이에요. 야곱은 이제 쌍둥이 형이 있었어요. 이 쌍둥이 형이 있었는데 뭐 덩치를 보니까 어때? 쌍둥이 같아? 차이가 너무 크지? 어, 형 에서는 정말 몸에 온몸이 털이야. 온몸이 털로 둘러싸여 있어. 온몸이 털로 둘러싸여 있고 흑인인데다가 덩치도 크고 힘도 세. 근데 오늘 주인공인 동생의 야곱은 힘이 없어. 힘이 너무 약해. 그리고 백인이고 피부도 하얗고 정말 여자같이 생겼어. 남자야? 여자 아니야? <laughs> 정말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 이 둘이 쌍둥이에요. 저번 주에 주인공이었던 리브가와 그리고 그의 남편 이삭에게서 낳은 두 명의 쌍둥이 아들, 오늘은 이 에서와 그리고 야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야곱은 정말 여리여리한 대신에 형보다 딱 나은 점이 한 가지 있었어. 뭐냐? 머리가 굉장히 좋았어. 굉장히 똑똑한 사람. 굉장히 영리하고 어떻게 세상적으로 보면 약삭빠른 사람이었어. 그래서 이제 형이 아버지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맛있는 걸 해주기 위해서 사냥을 갔다 왔어. 토끼도 잡아오고 사자도 잡아오고 곰도 잡아오고 막 여러 가지 잡아오는데, 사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뛰어다녀야지. 뛰어다니다 보면 배가 고파요? 안 고파요? 네, 배가 고팠어. 근데 사냥을 마치고 들어오는데 동생이 요리를 하고 있는 거야. 정말 맛있는 팥죽을 끓이고 있었어. 그래서 동생한테 가서, 동생아, 내가 너무 배가 고프니까 팥죽 한 그릇만 줘라. 내가 진짜 지금 사냥하고 와서 배가 너무 고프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먹을 수 있게 팥죽 한 그릇만 주라. 이러면은 가족이니까 줄 수 있어 없어? 가족이니까 줄 수 있잖아. 엄마 아빠가 주한이 밥 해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하는 것처럼 가족이니까 줄 수 있어. 근데 그냥 안 줘. 조건을 내걸기 시작했어. 내가 요리했는데 내가 힘들게 만들었는데 형을 왜 그냥 줘? 형, 그러면 나랑 조건을 걸자. 내가 이 팥죽을 줄 테니까 형의 첫째 아들의 권한을 나한테 줘라. 내가 첫째가 되겠다 이거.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는 첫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동생보다 더 많은 재산을 물려받고 또 하나님의 복을 물려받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첫째 아들인 게 좋을까? 둘째 아들인 게 좋을까? 첫째 아들이 선물을 더 많이 받으니까 첫째 아들인 게 좋겠지. 그래서 야곱은 자기가 형보다 조금 더 늦게 태어났으니까 형에게서 어차피 같은 시간에 태어났는데 내가 형 할 테니까 형의 권한을 이 팥죽 한 그릇에 나에게 팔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에서는 배가 고파. 팔까 안 팔까? 왜냐면 에서는 그때 당시에 첫째 아들의 권한이 그렇게 중요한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그래 너 첫째 해. 나 지금 배고프니까 빨리 팥죽 줘. 이렇게 해서 팥죽을 받아먹고 첫째 아들의 권한을 넘겨줬어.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아버지 이삭이 죽어갈 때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제는 나의 아들에게 내가 받은 하나님의 복을, 내가 받은 은혜를 물려주고 권한을 다 넘겨줘야겠다라는 때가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삭은 나이가 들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 눈앞이 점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흐릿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걸 백내장이라 그래. 나중에 걸리면 안 된다. <laughs> 너네 엄마 아빠도 얼마 안 남았을지도 몰라. 검사 받으시라 그래. <laughs> 자, 그래서 요즘으로 말하면 백내장 증상 같은 눈앞이 흐릿흐릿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전도사님 여기 서 있고 주한이가 거기 있는데 주한이가 주한이로 안 보이는 거야. 그냥 주한이인지 알아볼 수가 없어. 눈앞이 흐릿해가지고. 그래서 야곱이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 형이 이제 아버지에게 말씀을 전해들었어. 내가 이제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고 앞도 잘 안 보이니까 너는 가서 내가 좋아하는 동물을 잡아와서 맛있는 음식을 나에게 가져와라. 그럼 내가 이걸 먹고 너에게 장자의 권한을, 하나님의 복을 물려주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은 아빠가 말했으니까 사냥을 가야 돼, 안 가야 돼? 사냥을 하러 가야 돼. 사냥하러 나갔어. 근데 여기서 엄마가 장남에게, 첫째 아들에게 복을 주기가 싫은 거야. 왜? 아빠는 첫째 아들이 더 좋아했고 엄마는 둘째 아들이 더 좋아했어. 그래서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요. 모자가 엄마랑 둘째 야곱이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 엄마는 내가 아빠가 좋아하는 요리를 할 테니까 너는 형처럼 온몸에 동물 털을 붙이고 피부색을 칠하고 변장을 해라. 왜? 아빠가 눈이 잘 안 보이니까. 눈이 잘 안 보이니까 털이 있고 피부가 검은색이면 첫째 아들인 줄 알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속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엄마의 말을 듣고 이렇게 온몸에 털을 붙이고 아버지에게 음식을 들고 갔어요. 아버지가 음식을 먹는데 같이 평생을 산 엄마잖아, 아내잖아. 맛있는 걸 뭔지 얼마나 잘 알겠어. 음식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리고 음식을 먹고 축복을 해주려고 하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 왜 내 첫째 아들 에서가 이렇게 근육이 없지? 왜 내 첫째 아들 에서는 사냥하러 다니고 덩치도 크고 막 뛰어다니는데 왜 이렇게 얘는 몸이 얇고 피부가 부드럽지? 이상해. 근데 눈앞이 안 보이니까 눈앞에 보이는 건 에서의 형태 같아. 덩치 차이는 있지만 피부색도 똑같고 온몸에 털이 난 것도 똑같고. 그러니까 아빠가 포기를 했어. 그래서 하나님한테 복을 빌기 시작했어. 이 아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 아들이 가족들을 잘 부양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 가족을 잘 이끌며 살아갈 수 있게 모든 지혜를 주시고 모든 능력을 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은 큰아들이 받아야 될 복을 누가 받은 거야? 주한이 누가 받은 거야? 그렇지, 동생이 받았어. 그래서 형은 이제 사냥을 해서 돌아왔는데 동생이 복을 다 받고 도망가 버렸어. 왜? 형이 알면 죽을까봐, 형이 알면 자신을 때릴까봐 엄마가 둘째 아들을 외삼촌의 집으로 보내버렸어. 그래서 저 멀리 있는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사람이 도망가는 게 좋은 일이야, 안 좋은 일이야? 잘못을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잘못을 했다는 거야. 왜 떳떳한데 왜 도망가겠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도망가? 그래서 가고 있는데 하루 이틀 계속 길을 걸어가야 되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 그래서 돌을 베고 누워서 잠이 들었어. 돌을 베고 누워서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꿈속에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오고 그리고 사다리 하나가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천사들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고 하나님의 음성이 끝나는데, 나는 너를 지켜주는 너의 하나님이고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내가 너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삭과 너의 할아버지와 아빠와 함께 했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잠에서 깼어. 잠에서 깨서 야곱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걸 기록하기 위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이곳 땅을 베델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베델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곳에서 나와 함께 해주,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집이 좋아요, 안 좋아요? 집 안 좋아, 주아님? 집에서 노는 것보다 밖에서 노는 게 더 좋아? 그럴 수 있어. 전도사님도 아직 집이 안 좋거든. 밖에서 노는 게 더 좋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 못한다. 자, 이런 것처럼 이곳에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그 땅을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을 했는데 하나님은 다 아시고 우리 가족도 다 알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다 알게 될 텐데 하나님 그 안에서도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렇게 외삼촌 집에 도착한 야곱은 그곳에서 몇십 년 동안 살았어요. 이십 년 가까이를 살면서 결혼을 세 번이나 했어요. 엄청나지 않아? 자, 우리나라에서 결혼 세 번 하면은 좋은 일일까 나쁜 일일까? 우리나라에서는 잡혀가. 잘못된 일이야. 근데 이 야곱은 그곳에 있으면서 결혼을 세 번이나 했어요. 외삼촌의 둘째 딸이 너무 예뻐서 둘째 딸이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외삼촌이 속였어. 그래서 첫째 딸이랑 결혼을 하고, 그리고 그 중간에 삼촌이 한 번 또 속여서 삼촌 집에 있던 종이랑 결혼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에는 삼촌 집에서 노예 생활을 이십 년이나 하고 이제 자신이 결혼하고 싶었던 삼촌의 둘째 딸과 결혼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세 명의 아내와 그리고 열두 명의 아들을 얻게 됐어요. 가족이 굉장히 많겠지? 엄마가 세 명이고 주한이 형이 열한 명이야. 가족이 많아 안 많아? 엄청 많지? 그러면 큰일 나, 우리나라에서는. 자, 그래서 그 가족들을 이끌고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했으니까 이제 외삼촌의 집을 떠나 형이 살고 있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형이 살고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고 해서 돌아가는데 형은 아직 화가 안 풀렸어. 이십 년 동안 그날만을 기억하며 내가 언젠가는 이 동생을 보면 내가 다리 몽다리를 부러버리고 살려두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 근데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 형의 화가 풀릴까요? 알려주세요. 해서 야곱이 먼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형한테 보내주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동물들과 모든 것들을 다 보내주고 마지막에 자신의 가족들까지 형에게 보내주며 형에게 용서를 빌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가장 하기 힘든 게 감사하다는 말과 미안하다는 말이에요. 이게 쉽게 나오는 것 같아도 잘 안 나와. 진짜 내가 저 사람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말을 막상 하려고 하면 뭔가 부끄러워. 잘 안 돼. 근데 그 용기를 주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가장 많이 해야 되는 말이 사랑해요, 감사해요, 미안해요. 이 말을 제일 많이 하면서 살아야 돼요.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알고, 자기가 감사한 일을 겪었을 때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정직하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세상 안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형한테 미안하다라고 사죄를 했어요. 용서를 구하고 형이 용서해주면서 이제 고향 땅에서 열두 명의 아들과 세 명의 아내와 그리고 형의 가족들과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일생을 보면 야곱은 정말 하나님이 없었으면 살 수가 없었어요. 외삼촌 집에 갔는데 가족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노예로 대하고 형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아빠는 나를 저주하기 시작하고 온 가족들이 나를 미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서도 잘 살 수 있었던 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아프고 힘들고 걱정되고 그리고 놀고 싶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노는데 재미있지도 않고 아픈데 낫지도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엄마 아빠는 하지 말라 그러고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야곱처럼 전도사님이 아까 말해줬던 그 전도사님의 꿈처럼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모든 걸 이루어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옆에서 같이 서 있고 하나님이 나를 업어주고 하나님이 나를 감싸주고 안아줄 때 우리 친구들이 꿈꾸고 계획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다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주한이 알겠죠?
아멘.